이번에는 지난 이야기에 이어서 반동으로 몰린 기독청년 채명신에 대한 이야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인생은 내뻗는 발의 방향에 따라 순식간에 바뀌는데, 만일 내가 46년 2월 8일 평양 학원에서 만난 김일성의 말대로 김책 밑으로 들어갔더라면 아마 내 삶은 전혀 다른 색깔을 띠게 되었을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난 사회주의 국가에서 비교적 대우를 받는 초등학교 선생이었고 일제시대 독립운동으로 옥고까지 치른 아버지의 후광을 무시할 수 없었을 것이다. 김책조차도 날 좋게 보았으니 출세는 보장된 셈이었다. 때문에 그냥 고향에 눌러 있었다면 6.25 때 붉은 계급장을 달고 남쪽을 향해 방아쇠를 당겼을지도 모를 일이다. 그러나 운명은 날 내버려 두질 않았다. 모든 조건이 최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은 마치 어여쁜 자식 매 한 번 더 때리듯 날 남쪽으로 몰았다. 돌이켜보면 그건 신이 뜻이었다고 확신한다. 그 후 내가 고향을 등지고 군인이 되어 아버지가 묻힌 그 산하를 향해 총탄을 발사하게 될 줄은 꿈에서조차 생각지 못했다. 아이로니컬하게도 그건 이데올로기가 아닌 종교 때문이었다. 사실 당시 이데올로기는 큰 문제가 아니었다. 비록 45년 말 평양의 고려호텔에 감금당하셨지만 우리 민족의 지도자 조만식 선생이 평안남도 인민위원장을 맡기도 했으니 북쪽 사람들에게 사실 공산주의니 민주주의니 하는 건 차후의 일이었다. 하나 내게 있어서 종교는 그런 차원의 아니었다. 우리 집안은 외조부 때부터 독실한 기독교 집안이었다. 그 탓에 나 역시 모태신앙이었고 어릴 적부터 성경을 안고 모래밭을 뒹굴며 자란 터였다. 그런 내게 종교 탄압이란 정말 생명을 건 투쟁일 수밖에. 신앙바람이 거센 그곳 서북 사람들은 사실 처음 김일성이 북쪽에 나타났을 때 진짜가 아니라는 걸 눈치챘음에도 그리 싫은 눈치는 아니었다.
이유는 김일성의 외삼촌인 강양욱이 목사였기에 일제 때 마음껏 풀지 못한 신앙을 한풀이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한 까닭이었다. 더욱이 김일성이 마각을 드러내자 상황은 정반대. 그는 오히려 강양욱에게 기독교 탄압의 깃발을 맡기고 독려했다. 46년도에 들어서면서부터 기독교인들과 공산주의자와의 싸움은 극한 상태로 치달았고 끝내 나와 같은 반동부자가 쏟아졌다. 일제 때 그나마 재판이라도 있었건만 이젠 아예 쥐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리니 난 속으로 끓는 피를 억제할 수 없었다. 자연 난 그들과 부딪히는 횟수가 늘어만 갔다. 아울러 난 점차 행동 반경이 좁아짐을 느껴야 했다. 이것 보라요. 교회 문 닫으란 말 안 들리오? 정말 당신들은 김일성 장군의 정강정책을 무시할 거요? 거기에도 분명 신앙의 자유가 들어있잖소. 허허 참 이것 보라요. 최동무. 당신 뭐 청년회 회장이라고 그러는 모양인데 분명 우리도 종교의 자유는 인정하지만 동시에 반대할 자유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하오. 한마디로 벽이었다. 한편으론 차라리 그들이 진짜 흙으로 빚은 벽돌이라면 싶을 정도였다. 게다가 아예 한술 더 뜰 때면 난 말을 잊어야 했다. 그 인텔이라고 너무 유식한 척 하지 말라요. 내래 그 정도는 알고 있디요. 결국 내 말 한마디 한마디는 곧 반동의 색을 짙게 할 뿐이었다. 게다가 때맞춰 터진 대의원 선거 파문은 내 몸짓을 더욱 움츠리게 만들었다. 이른바 흑백 선거로 일컫는 찬반투표. 당시 내가 살던 용강도 예외는 아니었다. 대의원 후보 결정서부터 엉터리로 출발한 것이다. 그래도 지식은 갖춰 소위 정당을 초월했다는 통일전선 연합회 측에서 추천했으니 정말 한심할 뿐이었다. 물론 꼭 똑똑한 사람만 대의원을 해야 한다는 법은 없다. 하나 그들의 논리는 지나치게 기울어 있었다. 힘있고 돈 많고 똑똑한 사람이 지배하는 시대는 끝났다고요. 이젠 나처럼 무식하고 가난한 노동자만이 진정 노동자의 권익을 대변할 수 있습니다. 설사 이것까지는 참을 수 있다. 손치더라도 투표일의 풍경은 참으로 가관이었다.
날짜가 돼 투표소로 간 나는 눈을 의심해야 했다. 분명 비밀 투표가 돼야 함에도 사실상 공개 투표나 다름없었다. 없었던 탓이었다. 흰 커튼을 친 곳과 검은 커튼을 친 곳이 그것도 한참이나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반동 낙인이 찍힐 줄 알면서도 감히 반대표를 찍기 위해 검은 커튼이 쳐진 곳으로 발을 옮긴다는 것은 그야말로 결사적인 모험인 것이다. 때문에 편법을 써 젊은 지식층이나 기독교인들은 반대표를 찍어 아예 두 곳을 모두 들렸다. 그것까지야 그들도 어쩔 수 없지 않은가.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었다. 또한 우리 교회 교인들도 모두 나와 같았다. 그러나 그날 오후 아직 채 기표도 끝나지 않았을 시간에 발표된 의심스러운 개표 결과는 분노가 아니라면 받아들이기 힘든 허구였다. 100% 참여에 99.999%라던가 분명 기독교인들의 표만도 꽤 될 텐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 아니고 뭐란 말인가. 아무튼 그 일로 인해 내 입지는 점차 좁아지고 있었고 입에선 푸념 아닌 푸념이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고 있었다. 참 이거 게 공산주의란 말인가? 이렇게 사람들을 괴롭히는 게 진정한 지상낙원이란 말인가? 그러나 나의 고개 저음과 상관없이 그들의 목청을 계속 높여만 갔다. 반동은 무조건 인민의 적이다. 또한 인민의 적은 이 땅에선 살 수가 없다. 다시 말해 반동은 이유 없이 죽어야 한다. 하루가 멀다 하고 위협은 점차 내 목을 죄고 있었다. 그러자 이젠 어머니가 더 불안한 모양이었다. 어머니는 가끔 자다가 깨어서 날 부여안고 통곡처럼 말하곤 했다. 얘야, 아무래도 불안하구나. 기도를 해도 해도 응답은 없고 가슴은 답답하기만 하고 이러다간 아무래도 너 월남하는 게 좋을 것 같구나. 무슨 말씀을, 전 죽어도 어머니 곁에서 떠날 수 없습니다. 다시는 그런 말씀 마십시오.
아니다. 아니야. 내 생각 말고 너나 빨리 도망갈 궁리를 해라. 나야 나중에 뒤따라가면 되지 않냐. 어머니와 나는 밤을 거르지 않고 매일 입씨름을 벌였다. 그러나 결국 어머니에게 설득당해 옷가지 몇 장과 여비를 챙겨 47년 2월 초에 야음을 틈타 남쪽으로 향하게 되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탄강 건너기 직전 체포 연천 감방의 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